엠비엔 한일 가왕전 특별편 무대 폭발 완전 정동원 까다로운 한국 일본 대선배들을 성공적 정보 설운도 오른쪽 화살표 마츠자키 시게루 아지 오열 한국에는 정동원 같은 실력파 가수가 있는 게 최고야. 엠비엔 한일이 왕전 측기 한일과 왕전 특집편 촬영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한일이 왕전의 마지막 회는 한국과 일본의 문화가 결합된 모습이다. 참가자들이 승자를 찾기 위해 싸울 필요는 없지만 가수들이 노래를 통해 자신의 재능과 힘을 뽐내는 장이 될 것입니다. 이번 한일이 왕전 칠 회 특집은 미스터 트롯 출연 이후 유명세를 떨치며 트로트 일 세대에 기도한 트로트 가수 정동원의 등장이다. 인상적이었던 점은 가수 정동원이 가져온 한일이 왕전 위 오프닝 퍼포먼스로 무대를 또 한 번 폭발시켰습니다. 가수 정동원은 한복 의상을 입고 댄서들과 함께 춤을 추며 특별 게스트와 심상위원 한일 미스트롯 오피칠까지 감동을 안겼습니다. 정동원의 활약은 한일 양국의 어려운 대선 후보들을 성공적으로 제압했다는 평가다. 설운도 마츠자키 시게루 아직 까다로운 심사위원들조차 정동원의 이번 연기에 호평을 보냈습니다. 정동원은 한복을 입고 양손에 부채를 들고 얼굴을 가린 채 무대에 등장해 누구일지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정동원이 부채를 벗어 얼굴을 가리자 정동원이 등장하기 전대 전체가 폭발했습니다. 정동원의 퍼포먼스는 빛과 국악의 효과를 결합한 서른 명의 무용수들이 정교하게 투입되어 정동원이 무대에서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일본 심사위원 마츠자키 시게루는 이상 참가자의 무대가 아니라 마스터의 무대이다라고 입을 크게 벌려 외쳐야 했습니다. 심사위원 대성 정말 멋진 퍼포먼스에 정동원이 가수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춤을 선보이는 댄서의 줄은 몰랐다라고 말했습니다. 엠씨 신동엽은 한일 가왕전 특별편에 정동원이 게스트로 출연한다고 밝혔습니다. 서혜진 피디는 트로트 가수 정동원이 특별 출연하는 한일이 왕전 특집이 오월 이십팔일 화요일 엠비엔 통해 방송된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동원 구독과 공유 응원을 부탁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엠.